킥보드 타는 법. 잠시 빌린 킥보드. 친구 먼저 싱싱. 지켜보던 보스베이비 움직였다. 힘쓸어 움직였다. 결국 손에 넣고 우는 친구를 뒤로 한 채 떠, 나, 떠. 그런데, 오잉? 킥보드 타는 모습이 신기술이다. 어, 이제 친구처럼 타려나? 신기술로 쭉 밀고 나갈겨. 두 번째 킥보드 타는 날. 역시나 신기술 고수. 정지도 손으로. 정지할 땐 확실하게 당겨줘야 제맛. 신기술 보유자입니다. 기술 배우실 분 연락주세요. 일호땡땡 천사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